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세이코인의 눌림목 구간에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칠, 팔월, 구월, 십일월까지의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겁니다. 어, 일단은 고가 대비해서 최근에 약 칠십팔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만큼 유의미한 저항대 전곡을 돌파했을 때 위로 추가 시세 상방이 크게 열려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 조정과 그리고 지금 역추세 구간을 극복한 상황에서 박스권 등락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최대한 물량을 늘려나가야 되는지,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지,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일 파, 삼 파, 오 파동 목표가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오일 금요일에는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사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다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 어, 여기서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레이어제로 코인이었습니다. 자, 칠월 오일 무너졌다 반등하는 반등 타점에서 이제 타점 공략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유월 말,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어, 똑같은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천가 삼천칠백사십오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코인이지만 이제 과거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육십 퍼센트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빠져서 칠월 달에 다시 베팅해서 오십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제로 코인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런 기회들이 또 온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이제 매매해야 될지 종목 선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따라잡다가 크게 물려서 손실이 큽니다 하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반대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폭락했다가 지지선 지켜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 네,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어, 좀 매매 전략 성공률 높으니까 같이 수익 창출해 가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 바로 들어갈 코인에, 코인에 대한 우리 정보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현재 비트코인의 방향이 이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네, 과거의 변곡이었던 육만 육천 달러를 저항받다가 그 자리를 돌파했고 위기는 있었으나 지켜주면서 이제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자, 육만 구천 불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육만 육천에서 육만 칠천 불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면 위로 칠만 이천 불의 전고가도 조만간 도달하거나 돌파 시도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밑으로 육만 사천 달러, 그리고 이 추세 하단을 깨지 않으면서 이제 저점과 고점을 높여나가게 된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세이코인도 그동안 삼월 중순부터 자, 삼, 사 개월 정도 조정받은 것에 대한 매물대를 돌파하면서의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지지선 목표가 잘 활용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육백이십오 원의 변곡을 돌파하면 자, 위로 대략 팔백십 원 수준까지의 어, 목표가 전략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육백이십오 원에서 팔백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그 캔들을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반등하면서 거래가 크게 발생됐었던 부분들이 팔백십 원 위에서 이제 거래가 크게 발생이 됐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팔백십 원짜리를 이탈하고 돌파했다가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다시 저항받고 조정받고 다시 돌파를 못하면서 조정받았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육백이십오 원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단기 목표가 팔백십 원, 그리고 눌림목자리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팔백십 원짜리 뚫어내면 이 차 저항대는 과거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구백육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구백육십 원짜리 이탈했다가 윗꼬리 달고 조정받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또 이탈하고 조정받고 무너졌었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세이코인의 일 차 저항 육백이십오, 이 차 저항 팔백십, 삼 차 목표가 구백육십 원 플러스 자리 목표로 여러분들 상승 도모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가 오백육십 원 대비 구백육십 원까지는 사백 원 정도의 갭이기 때문에 대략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려볼 법하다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십오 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저점 자리가 요렇게 이제 높아져 나가는 모습을 비트코인과 세이코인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오백이십 원 캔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캔들의 저점 자리가 약 사백칠십 원짜리이기 때문에 어, 밑으로는 오백이십 원과 사백칠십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로 접근이 가능하다. 그리고 세이코인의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세력들이 오 분 봉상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수세를 수반하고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오백사십오 원 자리이기 때문에 자, 위로는 목표가 육백이십오, 팔백십, 구백육십 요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지지선 일 차 오백사십오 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그리고 오백사십오 원짜리를 깨면 이 차 반등 예상 지점 기준 캔들 오백이십 원, 마지노선 사백칠십 원 잡고 오백사십오, 오백이십 원 눌림목 구간 매수해서 반등을 노려본다. 그리고 이 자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하면 어디까지? 사백칠십 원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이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실시간 전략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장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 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칠월 오일에 사천백오십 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상-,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오십 퍼센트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삼중바닥, 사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삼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